윤석열 여성 정책관, 정책관이라 장차관인데 잘못 썼군요. 아, 여성 장차관 세 명 연속 임명을 했다. 아, 왜 그럴까? 네, 여성 정책관이라 장차관입니다. 여러분 금요일 날 에, 장관 두 명을 임명을 했죠. 네, 바로 교육부 장관, 교육부총리의 아, 박순애 서울대 행정대학원 교수를 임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장관 그 후보자에는 누굽니까? 김승희, 네, 전 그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의원이죠. 네, 그분을 임명을 했습니다. 두 분 다, 아, 예, 보건복지부 장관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정호영, 정호영 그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가, 아, 이른바 이제, 아, 윤석열 대통령에게, 아, 부담을 더 주고 싶지 않겠다, 부담을 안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자진사퇴 형식으로, 어, 물러났는데, 뭐 꼭 자진사퇴가 안 되더라도 보건복지부 장관 수행을 하기에는 매우 힘든 상황이 됐다라고 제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. 그렇죠? 사퇴하기 한참 전부터. 네, 그런, 어, 상황에서 김승희 전 식약처 장관 여성, 그리고 박순애 서울대 행정대학원 교수 여성, 이렇게 두 명을 잇따라 지명을 했는데, 어제, 어제는 또, 예, 두 분이죠. 두 분이 지금, 어, 장관으로 딱 저렇게 아주 해맑은 웃음을 이렇게, 어, 보이고 계시는데, 어제는 또 통계청장, 아, 특허청장이네요. 예, 특허청장에 바로 이인실, 예, 이인실 여성발명협회 회장입니다. 예, 그 여성발명협회 회장을 특허청장에 임명을 했는데요. 예, 특허청장이면 차관급입니다. 예, 무슨 무슨 청의 장은 예, 장관급이 아니라 차관급입니다. 그래서 제가 세 사람의 장차관을 여성에 임명했다고 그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. 교육부 장관, 복지부 장관, 식약처장에 이어서 특허청장의 이인실, 예, 이렇게 연이어서, 연이어서 여성만 또 또로록 그, 어, 장차관에 임명을 했는데 왜 그랬을까요? 네, 바로, 어, 지난번 조각 때, 조각 때는 그랬습니다. 무슨 지역 안배라든가 남녀 균형 이런 것들을 안 본다고 그랬죠. 철저하게 그 지역의 최고 전문가를, 어, 선택해서, 어, 기용을 하겠다. 예, 무슨 여성 남성 비율이라든가 또 지역별 호남 뭐 티케이 충청 강원 뭐 이런 그 수도권 이렇게 지역 안배라는 걸 안 보고 전문성만 보겠다. 그 지역의 최고의 전문가를 발탁을 하겠다라고 윤 대통령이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여성 장관이 거의 눈에 띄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. 아, 그것도 사실은 김현숙 여가부 장관 후, 어, 이 여가부 장관은 이야말로 이제 한시적으로 운영이 되는 거니까, 아, 정상적인 그런 장관으로서는 또 분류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러다 보니까 여성 장관이 사실상, 아, 씨가 말랐다라고 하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, 아, 지금 상황이 지난번에 어, 어떻습니까? 그 기자회견 할 때 워싱턴 포스트, 어, 더블유피, 워싱턴 포스트 여기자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까? 어, 이 대통령이 임명한 장관을 보면은 여성이 거의 없다. 여성가족부 장관도, 어, 사실상 임시적인 그런 그 역할을 하는 거에 불과한데 왜 여성 장관이 그렇게 없느냐? 여성들의 능력을 이렇게 높이 평가하지 않는 거 아니냐? 다른 뜻이 있느냐 하고 질문을 했죠. 예, 워싱턴 포스트. 예, 그 질문한 기자도 여기자였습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, 아, 그 얘기를 전해 들은 윤석열 그 당선인이, 아, 그 얘기를 했지요. 아까 제가 얘기하는 대로, 예, 전문성을 제일 중시하다 보니 그렇게 여성들이 포함이 안 됐더라. 그래서 자기가 그 상황을 뒤늦게, 뒤늦게 파악을 하고, 어, 고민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또 청와대, 지금 청와대가 아니죠. 대통령실의 대변인이 조선일보 출신의 그 대변인입니다. 강인선이라고. 어, 강인선 대변인이 그 윤 대통령에게 그렇게 아주 얘기를 했다는군요. 회의 시간에. 지금 여성 장관들이 거의 발탁이 안 돼서 여성계에는 상당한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다. 내가 여성이라 그런 게 아니라, 아, 장관들의 추후 예, 조각이라든가 그런 걸 때는 여성의 임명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지, 그렇지 않으면 그 인구의 절반이나 되는 여성 표가 우리한테 등을 돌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 바로 윤 대통령의 이제 마음을 돌려놓기 시작합니다. 예, 윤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정신이 번쩍 들더라. 그렇게 여성들이, 어, 여성 장관이, 어, 거의 씨가 말랐다라고 지적을 하니까 자기가 그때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다라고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? 예, 그러니까 바로 지금 저 조금 전에 그 내용을 한번 보여주시죠. 여성에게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줄 계획이다라고 저렇게 윤 대통령이 얘기한 거 그 배경에는 바로 워싱턴 포스트 그 여기자의 당돌한 질문, 그 다음에 대변인, 어, 청와대 그 여성, 아, 대통령 집무실이죠. 이제 뭐 청와대를 대체할 말이 지금 이제 공개 모집 중이니까, 아, 대통령실의 그 여성 대변인들이, 아, 계속 이렇게 푸시를 한 결과, 아하, 정신이 번쩍 들었다라고, 아, 대통령이 얘기한 이상 앞으로 여성들이 상당히 많이 발탁을 더 들 것이다. 예, 바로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장차관 세 명이, 어, 연속해서 임명이 된 겁니다. 그렇죠. 교육부 장관 박순애, 아, 이 보건복지부 장관 김승희, 그리고 특허청장의 이인실, 이렇게 세 개, 세 사람이 연이어서 이 발탁이 된 그 배경에는 지금 이와 같은 스토리가 숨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전해드립니다. 네. 어제는 씨엔엔, 씨엔엔의 그 해외 외신 인터뷰 할 때 바로 이 얘기가 나온 겁니다. 여성의 공정정책을 펼 것이다. 더 많은 기회를 줄 것이다. 라고 하는, 네.
예, 박지원이 윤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에서 또 이제 쓴소리를 했는데, 박지원 바로 직전에 국정원장이었죠. 국정원장이 아, 이제 국정원장을 물러나고 또, 아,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관종입니다. 관종. 예, 관심종자. 본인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야 마음이 편한, 네, 지금 저 사진도 나오죠. 저거는 박지원이 민생당 국회의원일 때, 아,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이 그 박지원을 찾아가서 예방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. 우리 검찰 일 좀, 아, 잘 좀 부탁합니다. 라고 그렇게 예방을 할 때 그 사진인데요. 네, 지금 박지원은 그, 어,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윤 정부의 지역 안배가 많이 부족하다. 자기 이제 호남 아닙니까? 이 박지원은. 그러니까 호남 사람도 좀 많이 그 이 장차관에 좀 임명을 해야 된다라고 또다시 정치인의 그런 그 워딩을 한 것이죠. 저분이 지금 나이가 아마 한 팔십은 됐을 것 같은데 이제 국정원장 이제 잘 이렇게, 아, 실컷 하, 아, 한 상황이죠. 뭐 그, 저 동네 어르신들 얘기로는 국정원장 잘 해먹고, 어, 이런 이제 표현을 쓰는데, 자, 하여튼 이제 민주당 정권에서 본인은 뭐 민생당이라든가 이런 식의 그, 이 처신을 했으니까 사실 민주당, 물론 뭐 뿌리는 민주당이지만 아무튼 그 밖에서 계속 문재인 정권의 쓴소리를 한 덕분에 국정원장으로 발탁되지 않았습니까? 그럴 때 또 지금 호남 출신은 실력이 없냐고 질문해 주세요. 윤정부 지역 안배 부족을 지적했다. 예, 호남 사람이 거의 발탁을 못한 이전 문재인과 비교를 하면은 거의, 어, 이 호남 출신이 지금 마찬가지로 굉장히 태부족인데, 어, 다시 워싱턴 포스트 기자가 또 외신 기자 질문을 할 때가 있으면은 바로 대통령한테 이것 좀 물어봐 주세요. 호남 출신은 실력이 없냐고 그렇게 좀 내 대신 질문해 주세요. 라고, 어, 그렇게 쓴 겁니다. 예, 참 박지원 씨도 어, 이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성격입니다. 꼭 저렇게 어떤 현안마다 자기 의견을 이렇게 내세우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는. 네. 예, 세 번째 이슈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겠습니다. <laughs> 애나님이 바로 또 한마디 하셨군요. 박지원 너나 잘해. <laughs> 윤정부는 여성 분할보다 능력 위주로 하셔요. 네, 처음에, 처음에 저렇게, 아, 하려고 했던 것이죠. 예, 어, 남녀 또는 뭐 지역 이런 그 분할보다 분배보다 능력, 그 지역의 전문성으로, 어, 승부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여성이 너무 없다 보니까, 아, 약간의 그런 수정을 이제 가한 것이죠.